안녕하세요. IWPG 순천지부 팔월 세계 여성평화 소식지입니다. IWPG 글로벌 이국은 팔월 이십육일 대한민국, 중동, 아프리카, 호주 등 국내외 각계각층의 여성 리더들을 초청해 제오 회 세계 여성 리더 평화 간담회를 온라인으로 개최하였습니다. 지속 가능한 평화를 위한 글로벌 여성 파트너십 강화라는 이천이십삼 년 아이더블유피지의 슬로건 아래 새로운 세대에 의한 변화와 혁신 여성의 역할과 미래 주제로 열린 이번 간담회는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여성 리더로서의 실질적인 역할과 구체적 방안 제시를 통한 지속 가능한 평화 확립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IWPG 순천지부 팔월 캠페인으로는 드라마 세트장에서 아이들과 함께한 디피씨더블유 십 조 삼십팔 항의 홍보 캠페인과 보성 율포해수욕장에서 평화통일 걷기 캠페인을 하였습니다. IWPG 순천지부 구월 주요 행사는 평화의 말 사용하기 캠페인과 지구환경 뉴스 MOU 협약식과 이천이십삼 년 세계 여성평화 콘퍼런스와 디피씨더블유 십 조 삼십팔 항 홍보 캠페인이 있습니다. IWPG 글로벌 이국 협력국가 팔월 소식은 제오 회 평화사랑 그림 그리기 국제대회 시상식과 아이더블유 평화활동이 있었습니다. IWPG 글로벌 이국은 약 이십오 개의 협력국가와 함께 소통하며 평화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